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이 권 잠자리 리텔링에 대한 이야기를 어, 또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이어폰을 꽂으시고 조용한 상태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고민을 해보고 또 생각이라는 걸 해보면서 우리 아이들이랑 어, 그 퀄리티 타임에 어떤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지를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잠자리 리텔링이라는 거는요. 어, 일 권과 마찬가지로 잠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보고 일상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그렇게 아이하고 이야기를 재밌게 만들어 봤다면 리텔링은 조금 다른 개념인데요. 어, 저희가 책을 읽고 나서 책을 읽은 그 다음에 아이랑 할 수 있는 음, 무한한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자 했습니다. 실제로 네 살, 오, 어, 다섯 살, 여섯 살, 지금 현재 단우는 일곱 살 거의 이제 중반이 이르렀는데요. 어, 지금까지도 이렇게 그 리텔링이라는 걸 하는 습관을 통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었고, 특히나 좋은 거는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혹은 아이가 얼마만큼 잘 알고 있는지, 이해하고 있는 것과 알고 있는 것들, 또 엄마가 알고 있는 것, 이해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함께 대화를 통해서 음, 이야기가 오고 가다 보면은 아, 지금 우리 아이가 읽고 있는 책이 아, 이런 책을 좋아하고 있구나, 또 이런 책을 좀 더 읽어줬으면 좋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게 됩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방법으로요. 어, 네, 그래서 책을 읽은 뒤에 다시 그 책의 내, 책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것, 그거를 retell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제가 소개하는 글에 프롤로그에서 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들은 그런 겁니다. 아이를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저희 부모로서 음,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어, 마음의 자세라고 보는데요. 아이를 경외한다는 건 뭘까요? 어, 뭔가 수직적인 것보다는 수평적으로 아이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것 또한 저희가 습관을 가지, 습관적이고 의식적으로 하지 않으면 자꾸 <laughs> 네, 어쩔 수 없다 보니, 엄마다 보니 우리는 자꾸 이제 수직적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한 번씩, 아, 우리 아이를 난 경외하고 있다. 어, 우리 아이는 정말 대단한 존재이다. 어, 내가 어, 내 아이를 바라볼 때 조금 더 놀라운 존재로 인식을 하, 하면 어떨까. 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먼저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것이 대화의 첫 번째 조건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대화라는 거는 수직적이라, 수직적인 대화는 사실 대화라고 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음, 어떤 책을 읽고 그 책을 다 덮은 다음에 혹은 오늘 읽지 않았어도 며칠 전에 읽었던 책이라도 아이랑 그냥 누워서 잠이 들기 전에 우리가 수다를 떨 때 어떤 책 읽었던 거 기억나니? 하면서 시작을 하다 보면 어, 그것이 수직적으로 너 이거 알아? 몰라. 아니면 넌 뭘 기억하고 있니? 그게 맞다고 생각하니? 라는 어떤 직선적인 대화보다는 어, 뭐랄까요? 조금 더 친근하게, 네, 친근하게 이야기할 수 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를 경외하는 그런 마음으로, 수평적인 마음으로 아이랑 잠자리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책을 통해서, 네, 책이 매개체와 도구가 되어서 이야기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 프롤로그에 제가 어, 말씀드렸던 작가가 있죠. 실비아 플라스라는 어, 미국의 여류 작가가 있는데요. 어, 그분의 책을 참 제가 좋아했어요. 왜냐면 삼십 대 젊은 나이에 이제 요절을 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그, 그 사람이 쓴 시를 보면은 굉장히 어둡고 또 절망적이고 뭐 이혼을 이제 이혼까지 한 상태가 되었거든요. 그분이 그분 일생에서 네, 두 아이가 있었고 혼자서 그 아이 둘을 키워내야만 했고 남편이 본인보다 훨씬 더 명망 있고 또 바깥에서 보기에 뭐 뭐랄까요 조금 더 사회적인 지위가 높, 높겠죠. 그런데 차, 사실 이 실비아 플라스도 대학을 졸업했고 정말 유능한 학생이었고 또 네, 전도 유망한 또 시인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어, 남편의 삶을 따라가고 또 육아에, 육아를 했어야만 했고 또 돈을 벌어야만 했고 이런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이 작가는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그렇게 음, 결국 이혼도 하고 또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도 참 신기하게도 엄마라는 또 엄마라는 입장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이를 자기 아이를 위해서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을 이제 보시면은 굉장히 밝고 또 아주 유쾌하고 또 재치가 넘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정말 이 시를 쓴 사람이 맞아? 할 정도로 그걸 보면서 제가 굉장히 뭉클했는데요. 역시 저도 어떤 성인들을 위한 글을 썼을 때 굉장히 저는 좀 <laughs> 네, 좀 뭐랄까요, 좀 우울하고 좀 슬프고 <laughs> 저도 그런 류의 소설이나 이제 극을 쓰는 걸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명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이하고 이야기할 때는 또 전혀 다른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근데 실비아 플라스의 이 동화를 보면서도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들면서도 아, 그래, 그렇게 자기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언정 자기 아이를 바라봤을 때 정말 그 경외하는 마음을 가졌었구나. 한 사람의 엄마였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수많은 세계 작가들 역시 아이를 정말 존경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동화를 썼을 것이라는 생각이 분명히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아이하고 이야기를 할 때에도 그런 작가들의 마음처럼 그런 마음으로 한번 대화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아이하고의 잠자리에서 책 읽는 걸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책을 읽은 다음에 책을 덮고 나서 진짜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신다면은 어, 제가 겪었던 것처럼 정말로 그 경이로운 순간을, 그 아이의 세계를 엿볼 수 있을 거라고 어, 저는 장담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런 잠자리 리텔링을 하면서 이런 기록들을 해온 것도 아, 우리 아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 너무 이제 <laughs> 그런 감동, 그런 감동이나 여러 가지 그런 순간들 때문에 아마 기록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런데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리텔링을 하면서 물론 스토리텔링에서 제가 잠시 언급을 드렸던 그 수사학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수사학이라는 것은요, 어, 즉 말을 어, 말을 잘 할 수 있게 하는 그 말을 하는 것을 갈고 닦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우리는 보통 지금 인문학, 뭐 철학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이 수사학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고대 <laughs> 뭐 그리스부터 시작해서 많은 철학자들이 이 철학이라는 것을 하기, 하면서도 가장 어, 어, 놓치지 않고 갔던 학문이 바로 이 수사학입니다. 내가 내 내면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고 세상에 대해서 그걸 또 그 세상을 깊게 고민하는 그 고민하면서 내면, 내면을 바라보는 걸 철학이라고 한다면 수사학은 그것을 남들에게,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타인에게 어떻게 어, 이야기하고 공감하게 하는가, 그런 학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연설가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영웅들이나 정치가나 연설을 필요로 했던 사람들이 이 수사학이라는 것을 어떤 학문으로 받아들이고 또 공부를 하고 연구를 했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렸던 어, 수사학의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한번 보시면은 아, 이 수사학이라는 것이 남들에게 공감을 갖게 하고 또, 또 뭐랄까요, 그, 어, 음, 감정을 움직이게 하는 그런 학문이구나. 소통을 하기 위한 학문이구나. 아, 이게 정말 이십일 세기에 굉장히 필요한 학문이구나를 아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수사학에서는 가장 어, 이야기하는 부분이 토론을 하고 또 설득이라는 것을 하고 대화를 하고 소통을 하고 그것이 리더십까지 연결되는 이 많은 부분들 중에서 어, 제가 굉장히 공감을 했던 것은 바로 이 그럴싸한 이야기를 짓는 것, 그럴싸한 이야기를 해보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누군가를 설득을 할 때, 음, 꼭 논증이나 정말 필요한 뭐 아주 뭐 논리적인 어떤 실제, 실제 예를 가진 그런 것들도 필요하지만 사실 이 설득의 기술, 그러니까 수사학의 관점에서 보는 설득의 기술은요, 아주 그 그럴싸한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럴싸하다라는 건 뭐냐면 감정을, 감정을, 남, 다른 사람의 감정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매력적인 이야기를 또 말하기도 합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가 엄마로서 아이한테 어떤 대화를 접, 대화를 할 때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그럴싸한 이야기를 지어서 아이가 공감을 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또 나의, 내가 말하는 부분을 아이가 또 대답하고 또 자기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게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럴싸하게 이야기해보는 것. 이게 바로 수사학에서 또 말하는 네, 설득과 대화 또 토론, 소통의 한 도구로 쓰인다는 겁니다. 그럴싸한 이야기를 해본다는 것. 어, 프롤로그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럴싸한 이야기를 통해서 그것이 진실이 아니더라도, 그것이 사실이 아니더라도 그럴싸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 그런 연습을 한다라는 거, 그걸 통해서 아이랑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익히, 익혀보고 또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법하게 말을 하고 또 시의 적절하게 말하고 조화롭게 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수사학에서 말하는 네, 중요한 이야기를 어, 누군가에게, 타인에게 이야기를 하는 어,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럴싸하게 한다는 거, 그럴법하게 말하는 거. 어, 단우야, 컴퓨터를 보면 안, 어, 컴퓨터를 오래 보면 안 된다는 거, 티비를 오랫동안 보면 안 돼. 왜냐하면 하면서 사실적인 거, 뭐, 어, 사실적인 이야기들만 열거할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는 어, 그럴싸한, 그럴싸한 이유들을 대어주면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어, 그 저희 잠자리 리텔링이나 스토리텔링 책에 어, 제가 어, 어떤 제, 저의 그 경험담을 이야, 이야기해 놓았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럴싸하게 아이랑 이야기한 이후에는요, 또 생각해 볼 것은 시의적절하게 말한다는 거, 말을 해보자라는 거죠. 수사학에서 말한, 말하듯이 그때와 타이밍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언제 말을 하는 것이 가장 내 아이에게 어, 받아들이기 쉽고 그 다음에 이해하기 쉽고 또 공감이 되는 타이밍이 언제일까, 그걸 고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계속 잘 이렇게 때와 타이밍을 맞춰서 이야기를 잘 할 수도 있겠지만 어, 가장 좋은 시간은 저, 조금 저는 수면 의식이 필요한 그 잠자리 시간에서 아이가 굉장히 그 안정감을 취하고 릴렉스한 상태에서 엄마 또한 좀 네, 하루를 정리하는 그런 좋은 그 퀄리티 타임이잖아요. 그때 지금까지 아이하고 있었던 이야기들을 시의적절하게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아이하고 만약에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다, 아니면 아이랑 싸웠다, 다퉜다, 혼을 냈다, 어, 그럴 때 뭐 거기다가 더 너는 이래서 이랬고 난 이래서 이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더 감정적으로 더 뭐랄까요, 조금 더 격해지지 않도록 화가 났을 땐 잠시 화가 난 걸로 어, 일단락을 짓고 그날 조금 참, 그 순간 좀 참은 다음에 잠자리에서 이야기해보는 거죠. 아까 말이야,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너한테 큰 소리를 냈던 것 같아. 그거에 대해서 엄마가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 좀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 엄마 먼저 너한테 사과할게. 이렇게 얘기해서 타이밍을 다시 잡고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 혹은 아이랑 책을 읽었습니다. 낮에 책을 읽었다고 하면 밤에 그 적절한 타이밍, 이때 이제 아이랑 조용히, 아, 아까 우리 읽었던 책 말이야, 너무 재밌었지 않았니? 하면서 그 책에 대해서 연상을 해보고 아는 만큼, 기억나는 만큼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의적절한 타이밍, 요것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수사학에서 말하는 결국 아이가 어, 나중에 말을 잘 하게 되고 남들 앞에서 자기의 의견이나 어떤 감정들을 잘 이야기할 수 있는 아이가 되기 위한 어, 좋은 방법, 방법은 엄마가 그러한 어, 이런 수사학적인 관점에서 보는 이러한 것들을 어, 함께 아이랑 연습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그 엄마와의 대화를 통해서 아이가 그걸 바, 그 방법을 알아가게 되겠죠. 또한 조화롭게 말하라고 이 수학에서 말합니다. 조화롭게 말하는 거는 엄마가 말이지 하면서 점점점점 열 개 중에 엄마가 아홉 개 말하고 아이한테 대답 한 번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거니 받거니 토스라는 걸 하는 거죠.
너랑 나랑 반반씩 이야기해보는, 의식적으로 반반씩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어, 아이한테 그런 시간을 주는 거죠. 이게 바로 음, 수사학, 제가 이 이 권 전체를 이 지금 제가 어, 어, 네, 썼던 그 책 전체에서 가장 기본으로 생각했던 것, 아이랑 항상 이야기할 때 제가 염두했던 것, 그 세 가지입니다. 좀 그럴싸하게 잘 이야기해보는 것과 또 적절한 타이밍, 잠자리에서 이야기해보았던 것, 그리고 아이와 내가 오 대 오의 비율로 어, 웬만하면 이야기해보려고 노력했던 것, 그 세 가지를 통해서 이 잠자리 리텔링 또한 스토리텔링처럼 그렇게 적용을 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것, 네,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